자, 반갑습니다. 자, 영준쌤입니다. 자, 22번입니다. 자, 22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요지는 이제 학생들이 좀 오답률이 좀 낮죠. 왜냐하면 지문 선지도 한글로 돼 있고, 지문을 좀 읽으면 우리가 요지 정도는 학생들이 좀 눈치로 잘 찾죠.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ttaining the life입니다. 어떤 삶을 갖다가 얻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간단하답니다. 근데 어떤 삶이냐면 a person wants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원하는 삶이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원하는 삶을 얻어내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니까 is 온 거고요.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얻어내는 것은 간단한데, 그러나 이제 여기서 뒤집어지는 거죠. 간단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이때 연결사 잘 봐야 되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settle입니다. 이때는 settle이라는 동사로 안주하다 이런 겁니다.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 안주합니다. 뭐에 대해서? For less than their best입니다. 그들의 최선보다는 덜한 것에 대해서 안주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는데 덜한 것에 안주합니다. 왜냐하면 they fail to start the day off right입니다. 그때 start off라는 것이 뭐 하는 거냐면 하루를 억수로 좀 잘 시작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하루를 제대로, 요게 이제 핵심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뭐 하지 않게 실패해요. 시작을요. 하루를 뭐게 제대로, 이때 right라는 게 이제 핵심이 걸리는 거거든요. 올바르게 제대로 하루를 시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덜한 것에 안주한다는 거죠. 그럼 이때 right, 제대로 한다는 게 도대체 뭘까? 여기 이제 뒤에 나오겠죠. If가 나왔다는 것은 뭐가 된단 말이야? 예를 들어주는 거죠. 예를 든다는 것은 앞에 말이 뭐가 된다? 핵심 어구가 된다는 거고 주제문이 된다는 거죠. 제대로 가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하루를 제대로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그 사람들이 이때 positive mindset입니다. 이때 mind, 긍정적인 사고방식. 아, 여기서 말하는 앞에 right라는 것이 여기서 말하는 positive mindset 같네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그 사람은 is more likely to have positive day입니다. 좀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다? 당연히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긍정적인 하루를 더 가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게 앞에서 말했던 right가 된다는 거네요. 게다가 이제 또 덧붙이는 거죠. 이런 연결사 잘 조심해야 되겠죠. 게다가 how a person approaches the day입니다. 하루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즉 how절이 의문사절이 주어입니다. 명사절이 주어가 되면 affects everything else입니다. 다른 어떤 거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어디에? In that person's life입니다. 그 사람의 삶에 다른 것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정말 그날을 이렇게 잘 접근하며 하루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긍정적으로 접근하는지 부정적으로 접근하는지가 어떤 인생의 다른 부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만약에 a person begins their day in good mood. 이때 in a good mood라는 것은 앞에서 말했던 긍정적인 사고방식이겠죠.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그들은 will likely continue to be happy at work입니다. 아, 직장에서도 계속 뭐 할 가능성이 있다? 계속 행복할 가능성이. 왜 아침에 즐겁게 출근하고 즐겁게 갔는데 직장에서 짜증날 일은 없겠죠. 보통 집에서 짜증이 나야, 아침에 일어날 때 짜증이 나야 계속 짜증이 나는데 아침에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을 하면 그들은 좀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다? 직장에서 행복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이때 that이라는 것은 앞에 그렇게 행복하게 직장에서 하는 것이 often leads to입니다. 이끌어요. 더 나은 어떤 생산적인 어떤 하루를, 그러니까 일을 잘하겠죠. 즐겁게. 사무실에서 좀 더 생산적인 날을 갖다가 이끌 수 있다는 거죠. 그냥 긍정적이니까 행복하니까 more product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이렇게 증가되어진 생산성은 unsurprisingly입니다. 놀랍지 않게죠. 놀랍지 않게 뭐한다? 이끕니다. 더 나은 이제 직업에 대한 어떤 보상으로 이끌고, 일을 잘하고 생산력이 높으니까 당연히 보상받고요. 예를 들어서 뭐 승진도 하고 아니면 임금 인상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겠죠. Consequently도 이것도 잘 봐놔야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주제문이 나오겠죠. 결과적으로 만약에 네가 원해요. 뭐 하기를? 삶을 사는데 그들의 꿈의 삶을 살고 싶다는 거죠. 이때 꿈의 삶이란 건 자기가 바라는 거죠. 자기 꿈꾸는 삶을 살기로 원한다면 need to realize, 깨달아야 되면 need to가 나왔잖아요. 강력하게 자기 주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깨달을 필요가 있으면 that이라고. How they start their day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는지가 이게 의문사죠. How they start their day입니다. 그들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not only impacts their day, 하루 그날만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but everything aspects of their lives입니다. 그들의 삶의 모든 측면에서 이제 하루를 즐겁게 하다 보니까 일도 즐겁게 하고요. 일을 즐겁게 하다 보니까 생산력이 높아지고요. 생산이 높아지니까 월급도 많이 받고 승진도 하겠죠. 그러니까 모든 측면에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긍정적인 하루의 시작이 삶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글이었고요. 답은 2번이죠. 긍정적인 하루의 시작이 삶의 모든 좋은 영향을 끼친다 이랬습니다. 이런 전체 글이었고요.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